울산역 도착. 커플 가방, 커플 키링. 서울역 도착. 명절이라 그런지 사람 진짜 많아요. 반팔 티셔츠 버리러 간 민경씨. 버리기 왕이다, 버리기 왕. 첫날부터 옷을 버린 민경씨입니다. 얼굴이 안 보여요.
귀여워.
<laughs> 귀여운데?
인천국제공항으로 가는 김소연 씨. 김소연 씨? 김소연 씨? 김소연 씨? 기분이 어떠신가요?
인천공항 오랜만. 너무 피곤해 지금은.
토끼가 귀엽네요.
과연 23kg를 안 넘을 것인지. 몇 킬로일까요?
야, 아 놀래라.
17. 와, 정확하다. 집에서 잰 거랑. 니 거도 해봐. 해봐.
무서워.
야, 니 딱 맞다. 22.4. 지금 4시부터 5시간을 이동해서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어떠신가요?
근데 공항 너무 좋아요.
공항 좋나요? 과연 사람 많을까요? 생각보다 사람 많이 없는데? 와, 미아트 항공 탑니다요. 오늘도 정민경 씨를 기다립니다. 행동이 굼뜬 정민경. 지각생 등장.
아니,
불쌍한 지방로의 저녁. 6시간 대장정을 끝나고 <laughs> 먹으러 온 소감이 어떻죠? <laughs> 민경 잠시만. 김밥에 단무지랑 고추가 중요한데 떨어졌어. 올려줄게. 친절하지?
말투가 바뀌었어.
먹어보세요. <laughs> 아, 왜 이래? 왜 이렇게 웃어? 왕! 빨리 먹어보세요. 왕. 왕! 김밥 먹고 양치하는 중.
드디어 동행들을 만나러 가는데 어떠신가요?
하나도 기대가 안 돼요.
너무 부담스러워. 가까이 오지 마. <laughs> 두근두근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남자 두 명 알 것 같아.
어떨까요?
너도 알 것 같죠?
약간 예상했던 인물들이 맞을지. 하나, 하나, 둘, 셋, 갑니다. 안녕. 안녕. <laughs>
뜻하지 않은.
비행기 크다. 이제 비행기 탄다. 근데 이 비행기 아니고 이 비행기.
중간으로 잘 가리게 서 걸어보세요.
미아트 기본 제공. 물이랑 이어폰 주네요. 자리 많아요. 키가 작아가지고. 습기가 차 있는데? 기내식. 기내식 나왔는데 치킨이 한 개밖에 없어서 민경이 비프로 시켰어.
그 와중에 초코파이도 나옴. 맛없으면 초코파이 먹어야지.
초코파이 좋아해? 내 거도 먹어. 난 초코파이 싫어.
야, 그 와중에 맛있어.
보셨나 보다. 도착. 우와. 몽골 첫 마트 구경. 야, 치즈랑 이런 거 되게 많아. 헉, 보드카. 근데 그 유명한 것들은 없다?
여기 말고 다른 데 가서.
맥주랑 있어. 복순도가다. 야, 소주도 있는데? 야, 여기 술천국인데?
야, 귀여워. 야, 이런 거.
그니까 이런 거, 야, 이거 맛있는데? 우리 먹었잖아.
어, 맞아.
마트에 사가지고.
이런 거 한 병씩 짠하면 너무 예쁘겠잖아?
그니까. 너무 귀엽다. 뭔가 아기자기한데?
진짜 근데 음료밖에 없다.
야, 모자도 팔아.
맞네.
양말도 있고.
환전소수 줄 잘 서세요, 제발.
환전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100달러랑 50달러가 유리합니다.
환율이 다.
<laughs> 둘이 오디오 겹쳤어. 생각보다 너무 추운데? 입김 보여, 입김. 야, 진짜 입김 보여.
보여?
푸르공. 귀여워. 기사님 테트리스 실력을 보겠습니다.
아니, 29인치야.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맞아.
근데 된다고 하시던데.
좋은 자리 안 좋은 자리 의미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없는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아. 오순도순.
그럼 그냥 반말하자. 어, 여기 있다.
경찰이 되게 많네요.
뭘 많이 벌었네.
완전 예쁘다.
아, 근데 경찰이 많다, 중앙공항은.
아, 부담스러워. 가까이 오지 마. <laughs>
생각보다. 어, 뭐야, 여기 완전 멋있어.
그러니까 앞에 view가 미쳤어.
완전 약간 감성 있게 나오지 않아?
우와. 어, 뭐야, 감성 미쳤어.
이거 좀 괜찮아.
맞지?
앞을 보면
근데 너무.
빛이 너무 세다.
아, 진짜? 아이폰이 낫다. 아이폰이 낫다.
빛이 너무 세다.
염소인가?
너무 좋은데?
추운데 예뻐. 아? 이제 여기 어디죠? 어디예요, 여기? 모르겠어. 정신이 없네, 자자야. 여기 마트. 어?
아직 찍어가는.
엄청 많이 나온 것 같다. 단위수가 커서. 8만 원? 이건 과연 무슨 맛일까요? 뜯어보고 싶은데 못 뜯어요.
시작했어.
이번 달에. 아니, 난 좀 오래 한 줄 알았는데.
저 초록 색깔이 화장실 현장. 충격적인 현장을 지금 같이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딩동댕동!
내보고 열으라고 할 거죠.
왜냐면 저는 손이 없어요. 여기 귤도 있고 물도 있고. 코 일단 틀어막고.
야, 근데 문 안 열어도 돼.
<laughs> 심호흡, 심호흡.
아!
Oh my god!
잘.
야, 이거 그냥 자연인데? 왜냐면 문이 없어. 미쳤네? Oh my god.
이게 저는 2시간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개이득이네.
와.
있잖아.
민경 여기 어디야? 와, 근데 진짜 미치다. 내리막길이다.
지금은
여기 포토존이에요?
네, 여기는 포토존이에요.
그리고 우리 여기서도 찍자. 이렇게 밑으로.
다 보이세요?
원래 이거 아닌가?
자, 모이세요.
손가락 한 개 없어. 손가락 아무도 안 보이는데.
뭐야?
사진 찍고 또 올라갑니다요. 호이, 호이. 트레킹이다, 트레킹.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와야 합니다. 왜냐면 힘들기 때문이죠. <laughs> 아이스크림 빨리 주세요. 민경이는 아이스크림 안 먹는데요. 소식자. 이거 말 우유로 만든 그거예요.
맛있다.
이거는 낙타 우유로 만든.
맛만 볼래, 맛만.
맛있는지 맛없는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맛있다.
맛이 엄청 특이해서
아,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아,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요.
탄산이 되게 많아.
표정이. <laughs>
재밌는데? 벌써 숙소 보인다.
아, 근데 뒤에가 진짜.
뒤에가
<laughs> 저긴가 봐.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 맞나? 신고 들어가나?
우와.
벗고 들어가나?
샤워실이랑 화장실 답사갈 민경이 찾습니다. 어머, 맨 붙어있어. 냄새는 깨끗해. 깨끗하네.
아, 근데 화장실 왜 이렇게 더럽게?
떨린다. 화장실. 화장실 깨끗하나?
아, 나 하모니인 것 같은데.
이건 뭐야?
나도 하모니. 영희야, 이거 닦을 거 들고 갔어, 근데? 그러니까 니 맛있지?
화장실 view 진짜 좋지. 게르. 귀여워.
잘한다. 나 다음에 집에 갈 것 같은데.
곤두박질 쳤어요. 눈부셔. 이 얼굴은 안 보이는 것보다 사물이 가까이 있습니다. 바리바리 스타.
어, 뭐야? 우리는
심부름꽃.
<coughs> 심부름 한다고 목이 메어서 말도 안 나오네.
쉬다다리.
심부름꾼입니다. 설거지하러 갑니다. 왜 이거 조명이 켜지지? 무섭게 보입니다.
야, 고생 많으십니다.
에어베드 공기 넣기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공기 안 들어가?
아, 은하수 보인다.
빨리 카메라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laughs> 그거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민경이는 여기. 우와, 일출 보러 왔어요.
롱패딩을 잠그기 위해서 고군분투 중인 민경씨이다.
했을 땐 좋았지만
덮을 땐 좋았지 뭐. 정리가 힘들지.
그래도 후회 안 합니다.
들고 온 네가 승자야.
Yes.
어제 별 찍힌 거 봤어?
절대
잘 찍혔어?
생 나는 아니 나는 생각보다 근데 생각보다 잘 시켰어.
아, 그거야? 아.
어떤 거죠?
네, 저희 러닝클럽 아침 6시 입니다.
아침 6시에 좋습니다.
낙타, 낙타. 우와, 우와. 만두 맛있을 것 같아.
아, 나 잘렸다. 아.
안에 양고기 들어가 있지?
아까 그 몽골어 번역 제대로 된 거겠지?
응.
아가형 내가 갔다 올게.
짠!
그래서
염소당. 매 하는데? 헉, 너무 가까워. 어. 뛰어간다, 뛰어간다.
와, 여기 봐봐.
보에가.
야, 여기 미쳤어.
아, 네.
우와.
아, 잘 가.
오, 도망가.
짐 옮겨주시는.
야, 다 떨어질 것 같아. 아, 그래도 이렇게 조정 약간 했어.
잡고 가시더라. 대단한데. 균형 감각이 있어야 돼. 아.
앞에 그늘 적혀 있어.
여기에요?
맞아, 10 맞아.
우와.
언니는?
오고 있어. 뛰어오고 있어.
오, 질겅질겅. 데리러 왔다. 아, 진짜 힘들어. 발이 뻑뻑 터져. 올라갈 때 고말리. 다 올라왔어.
손가락 현재는 위치 추적해 붙여야 된다. 자꾸 사라져.
현지는 나고 됐고.
어, 알아.
맥주 CF. 맥주맛 어떤가요?
고비에 모자를 남겼네.
어떤가요?
알았어. 뒤로 잡고
뭐야, 현지 여기 있었어?
앞에 발판 밟으래, 상민이가.
빨리 가고 싶으면 앞에 꾹 밟아보지 마. 그냥 천천히 가. 내가 편집 빨리 감게 할게. 그냥 천천히 가. 내가 편집 빨리 감게 할게. 야,
<laughs> 제발 진짜 웃기다. <laughs>
내가 빨리 감게 할게. 가 그냥.
야, 내려가는 게 더 힘든데?
얘 가. 빨리 감게 해줄게.
내려가는 게 더 힘든데?
우와! 오, 빠르다! 우와! 우와! 사람, 사람, 사람! 진격의 거인이다! 야, 마스크 때문에 눈도 안 보여서 더 이상해.
이게 더 재밌는데? 여기서 한 번 더 타. 갈겨!
얘들아, 갈리?
현재야?
아!
어? 여기 있었구나.
가자, 어디로 갔지 근데?
푸르공 감성 미쳤쥬? 고비사막.
어, 대박.
그 사막으로 못 올라갔으니까.
대박.
아, 뭐야, 나 감동받아, 이런
와.
김치찌개도.
거.
그러면 내일 모레 가로 세로 찍는다고 하지 않았어?
간다.
어, 바로 좋다. 한번.
짠!
짠, 가로다.
자, 연출 한 번 더 마시면 안 돼요?
그 아무거나 넣으면 안 된대요.
멍멍아.
맞아.
멍멍아.
네.
근데 쟤 너무 매너 있게 안 들어온다.
귀여워.
자,
짠! 립밤을 바르. 얼었어. 야, 안 오는데? 뭐하니? 어? 갑자기 유유히 사라지는데?